안녕하세요. 권중광TV의 권중광입니다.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 그래서 잠바를 입었습니다. 여러분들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주 날씨가 추워요. 14도, 13도 된다 그러니까 아주 올겨울 들어서는 가장 추운 아주 매운 날씨입니다. 거리에 지금 거니까 귀가 싫어서 귀가 떨어져 나가는 것 같아요. 귀가. 여러분들 옷 따뜻하게 입으시고 감기 걸리지 마세요. 감기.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박근혜 대통령도 이제 사면되고 이렇게 하니까 몸은 아파서 병원에 계시지만 다 이겨내시라고 이렇게 믿습니다. 그렇게 기도합니다. 오늘은 그 박정희 대통령과 나희필 장군, 나주나시죠. 나주나시의 그 나희필 장군, 소장으로 예편을 했어요. 77년도에. 그리고 철저한 새문안 교회 장로였고요. 술, 담배를 어떤 경우에도 술, 담배를 하지 않은 그 유명한 그 나희필 장군입니다. 나희필 장군에 대해와 박정희 대통령에 대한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오늘은 좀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그 이유는 박정희 대통령의 그 인품과 그리고 나희필 장군이 한 행위에 대해서 지금 현재 그 정치권 하는 사람들과 좀 빗대서 비교의 말씀도 드리려고 합니다. 나희필 장군은 평안남도, 그러니까 이북이죠. 평안도 용강 출신입니다. 6.25 사변이 일어나기 전에 한국으로, 남한으로 와서 남한에서 있으면서 군대를 입대했죠. 군대를 입대해가지고 6.25 사변 때 그 전쟁에 참여합니다. 그 전에 이제 어디야? 육군사관학교 전에 있는 거기에 입학을 해서 공부를 합니다. 우선 그 장군과 나희필 장군과 박정희 대통령에 대한 일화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박정희 대통령 시절 그 장성급 중에서 그 진급한 만찬 자리가 있었습니다. 그거 나장군이 인수라는 부대의 모범적인 상황 보고를 받고 아주 기분이 매우 좋은 박 대통령이 나장군에게 친히 가득 그 술을 부어서 그 술을 줍니다. 그래서 박 대통령이 술을 따라서 주니까 그 술을 이제 그 보통 경우는 대통령이 줄 때는 친히 일단 술을 안 마시더라도 술잔을 그렇게 받아서 뭐 입에만 댔다가 이렇게 안 먹는다든가 뭐 이런 경우가 있잖아요, 이게. 근데 박정희 대통령이 그 나희필 장군은 그땐 장군이 아니죠. 영급이지. 술잔을 주니까 술잔을 못 받는 거예요. 예? 못 받고 이제 나희필 장군이 이제 있어서 저는 크리스찬에서 술을 안 마시겠습니다. 저는 음료수를 주십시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이렇게 들고 있다가 이제 박정희 대통령이 머쓱하게 이렇게 보고 있으니까 시간이 이제 흐르잖아요. 그러니까 그때 다른 그 장관이, 국방장관이 있었죠. 국방장관이 벌떡 일어나서 그 술잔을 대신 받습니다. 그래서 나 장군이 이제 그때 그 자리가 아주 머쓱했을 때, 그때 이제 그 술잔을 대신 받아서 그 상태를 아주 어려운 상태를 이제 벗어납니다.
그렇게 했을 때에 박정희 대통령은 아, 내가 주는 술을 안 마셔? 보통 이제 사람들이 제대로 되지 않은 속 깊이가 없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대통령 자기의 말을, 자기의 그 하는 그 자기의 뜻을 거역했다 해가지고 이건 반역이다 이렇게 볼 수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그 처벌 받게 되잖아요. 이게. 그러니까 있을 수가 없죠. 근데 박정희 대통령은 인품이 되신 분이라 술잔을 받지 않고 그렇게 했을 적에 이제 거기서 그 다른 그 장군이 받아서 이제 마시고 이제 스무스하게 그 자리를 이제 벗어납니다. 그래서 박정희 이제 대통령이 그리고서 이제 그 회의가 끝나서 그냥 갔습니다. 그러나 박정희 대통령은 그 나희필 장군한테 하는 말이 당신이 참 크리스찬이다, 기독교인이다 이렇게 말을 하고 이제 떠납니다. 그래서 이제 그 부대에서는 이제 나 장군이 그 술잔 문제 때문에 이제 어떤 처벌이 내려올 것이다. 아무래도 그 진급도 되고 그러는데 진급도 이제 못하고 아마도 뭐 예편될지도 모르겠다. 이렇게 얘기들을 했습니다. 그런데도 박정희 대통령은 나희필 장군이 정말 참신한 사람이다. 아주 원리원칙 저런 사람이 군인이 돼야 된다 해가지고 진급을 시켜줍니다. 나희필 장군을 진급을 시켜줘요. 진급을 시켰다가 나중에 이제 그 중앙정보부가 생겨가지고 김재규가 이제 정보부장이 됐잖아요. 그쪽에 이제 박정희 대통령이 나희필 장군을 인정한다. 참신한 그 군인으로 인정한다 해가지고 박정희 대통령한테 잘 보이기 위해서 나희필 장군을 중앙정보부의 그 차석으로 이렇게 이제 임명을 합니다. 거기 좀 있다가 그 이후에 박정희 대통령이 그 국가 군사기획위원회로 부위원장으로 이렇게 임명을 합니다. 그렇게 임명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 아시는 그 궁정동에서 김재규가 박정희 대통령 시해할 당시에 중앙정보부를 떠났기 때문에 다른 데로 가서 있었기 때문에 그 화를 피합니다. 거기 있었으면 어떻게 되는지 모르죠. 네, 그렇게 해서 거기서 피해라고 군대 요직을 쭉 거치고 뭐 사단장도 하고 이렇게 하고 하다가 나희필 장군이 나중에 소장으로 예편합니다. 그러니까 예편하고 나서 이제 새문안교회 그 장로로 직을 열심히 하면서 뭐 조폐공사 이사장도 하고 뭐 여러 가지를 이제 거칩니다. 이렇게. 그러다 93년도 9월 19일 날인가요? 93년도에 돌아가십니다. 여기서 지금 현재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위험이 있고 높으신 박정희 대통령의 술잔을 거절했다. 어떻게 보면 반역이죠. 그래도 박정희 대통령이 그걸 이해했다. 뭐 요즘에도 그 주변에서도 보면은 왜 술 마시다가 뭐 젊은 사람들이나 친구한테 술잔을 주면 안 받으면 기분 나쁘다고 막 그러잖아. 내 술을 안 받아. 뭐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근데 하물며 대통령이 주는 술잔을 군대의 통수권자 아닙니까? 그 나장군이 술잔을 거절했다. 그래도 박정희 대통령은 그걸 이해하고 그걸 감싸고 당신이 참 교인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나중에 중역으로 씁니다. 이렇게 발탁해 씁니다. 그리고 진급도 시키고 그렇게 합니다. 그쪽에 이 나장군은 하나님한테 그 모든 것을 맡겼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만들었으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되더라도 처리하시겠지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인지 모르지만 하여튼 계속 그 성공적으로 출세를 하고 그리고 궁정동 그 김재규 박정희 대통령 시해 사건 때 거기를 그 전에 직전에 전에 떠나게 그 자리를 딴 데로 가게 만듭니다. 그래서 그때 거기서 화를 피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겠느냐 이렇게들 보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 나장군이 그 일화 중에서 월남전 때 그 우리 장성들하고 고위급 인사들이 월남을 갈 적에 꼭 그 배로 가니까요. 그 당시 그쪽에 대만을 둘러갑니다. 그 대만 호텔에서 이제 1박을 하고 가는데 그때에 호텔에서 1박을 할 적에 그 나장군을 방을 그 놓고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호텔 지배인이. 그래놓고 그 지배인이 그 여자들의 나체 사진이 있는 사진첩을 주면서 그 여기서 중에서 마음에 드는 여성을 하나 골라면 그 여성을 보내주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나장군은 그거를 거절했습니다. 그리고 월남을 갔다가 월남전에 참여했으니까요. 전쟁 때 월남에 갑니다. 이게 그 이후에 그 호텔 그 지배인이 이제 글을 쓴다든가 또 이제 저기 외부에다 말할 적에 한국에 있는 고위 장성들 중에 호텔에서 유숙할 적에 그쪽에 아름다운 여성을 거절한 아주 유일한 나장군 한 사람밖에 없다고 이렇게 하는 것이 그 일화가 남아 있습니다. 그만큼 나장군은 철저한 크리스찬으로서 지냈습니다. 대통령의 술잔도 거절했고 또 월남 가서도 또 거의 다 그렇게 거쳐가는 그 호텔에서 그 아름다운 여성도 거절하고 이렇게 철저한 하나님의 그 신도로서 하나님의 제자로서 종교 생활을 아주 착실히 한 그 나장군입니다. 예. 그래서 화도 피우고 그러잖아요. 그래가지고 결국은 그 새문안교회에서 장로로 근무하면서 결국은 편안히 돌아가십니다. 93년도가 돌아가십니다. 목사님이 이제 돌아가실 적에 이제 그 새문안교회에서 이제 그 임종 자리가 되어 있는데 그 목사님을 이제 가서 이제 심방에서 목사님이 이제 가셨는데 그때 김동희 목사입니다. 그래서 이제 기도를 이제 하고 있는데 그쪽에 임종을 앞둔 그 나장군이 목사님한테 하는 말이, 목사님, 제가 목사님을 잘 보필하지 못해서 먼저 떠납니다. 언젠가 하늘나라에서 다시 만나기로 하겠습니다. 목사님, 한 가지 부탁이 있습니다. 찬송가 455장을 좀 불러주시겠습니까? 찬송가 돌아가기 직전에 목사님한테, 목사님 눈물로 기도하니까 그걸 오히려 위로하면서 455장 찬송을 불러달라고 목사님한테 요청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찬송가 455장을 부르는데 아주 편안한 마음으로 환한 모습으로, 그런 모습으로 조용히 운명했다. 이제 그렇게들 그 사람 쓴 전기에 보면, 그 책에 보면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들 455장은 아시죠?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 있으랴. 이 455장을 이제 들으면서 조용히 운명을 했다. 이렇게 지금 현재 알려지고 있습니다. 오늘 이 이야기, 나장군에 대한 것, 박정희 대통령과의 있었던 이야기를 어떻게 보면 보통 지날 수 있는 얘기지만 그 내용을 사실 그 당시는 있을 수가 없는 얘기예요. 정말 종교적으로 하나님의 완전히 화하되어 있지 않으면 그렇게 하기 어렵죠. 예. 자, 근데 이걸 보면서요, 내가 왜 오늘 이 말씀을 드리냐 하면, 저 이준석 당대표라는 사람, 뭐 38살인가 뭐 37살 됐다는 그 젊은 사람. 이 사람 참 내가 볼 때는요, 젊은 사람들이 좀 화통하고 좀 넓게 좀 생각도 하고, 책도 많이 보고 공부도 많이 했으면 그렇게 할 것 같은데 말이죠. 아주 옹졸오리가 가슴이 새 가슴이에요. 지난번에 여러분들 조수진 최고위인 있지 않습니까? 조수진 최고위인이 최고위인 회의석상에서 이제 거기서 사람들이 갑론을박하면서 윤석열 후보 부인 김건희 씨의 그 뭐 이력사항이 무슨 위조됐다, 이력사항이 더 보태졌다, 뭐 잘못됐다 이게 해가지고 말이 그때 이제 여당에서 막 씹을 때 국민의힘 최고위에서 회의하는 중에 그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그거를 어떻게 좀 이렇게 완화시킬 수 있도록 또는 사과를 해야 될 거냐 아니면 뭐 어떻게 할 거냐 대응 방법을 논의하고 이러는데 그쪽에 그거에 대해서 그거는 아예 그 이준석 대표가 못 들은 척하고 거기서 그 석상에서 뭐라 그랬냐면 김종인 총괄 선대위원장하고 자기 당대표인 이준석이한테 대해서 지금 현재 윤핵관이라는 데 있는 데서 자꾸 문제를 불러일으키고 뭐하고 하니 조수진이 홍보단장으로 있었는데 그 홍보단장이 그것 좀 조치해라, 처리해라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러니까 조수진 그 홍보단장은 아니 김건희 씨 문제가 일어서 그 문제를 갖다가 어떻게 대응할 논리를 갖다가 논의를 안 하고 그건 무시하고 자기들 대표와 총괄위원장에 대해서 무슨 얘기 나오는 문제를 갖다가 처리하라고 이렇게 얘기하니까 조수진 대표가 그런 거 아닙니까? 내가 왜 당신 대표 말을 듣냐? 나는 후보, 윤석열 후보 말을 듣겠다. 이제 배가 꼴린 거죠. 왜 김건희 씨 얘기하는데 왜 느닷없이 당신만 얘기하냐? 당신 최고냐? 지금 후보가 좀 정권교체 국민들이 원하는 대로 되냐 안 되냐 하는데 말이지 자꾸 그냥 후보를 씻고 여당에서 막 그냥 언론에서 씻고 막 난리가 났는데 말이지 거기에 대해서 해결책을 갖다가 논의를 안 하고 엉뚱한 얘기를 하니까 그러니까 꼴렸죠, 마음이 좀. 그러니까 나는 후보의 얘기만 듣는다.
그러니까 그냥 책상을 그냥 꽝 치고 성질을 내고 가면서 내 표가 난 낸데 내 말을 안 들어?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얘기예요. 그래가지고 그 다음에 선거대책기구는 다 사퇴한다리고 대표만 갖고 있다고 지금 있지 않습니까? 이게. 지금도 계속 윤석열 후보는 씹어요. 당내를 씹어. 문통의 잘못이나 이 여당의 후보에 대한 문제점이 엄청나게 많이 쏟아지는데 그거에 대해서는 시시비비를 가리지 않고 당내만 얘기를 해요. 내가 여기서 이걸 비교하려고 합니다. 인간이 싹수가 놀아요. 뭐 하버드 나왔다 뭐 했다 그래가지고 좀 실력이 있어서 참 잘하겠구나. 젊은 사람들이 요즘에 머리가 좋고 그러니까 참 당을 획기적으로 시대에 맞게끔 잘 끌고 나가겠구나 이렇게 했는데, 아니 그게 아니고 내가 누군데 새파란 사람이 말이지. 내가 누군, 내가 누군 누구야? 응? 그 이준석이지. 응? 몽니 잘 부리고 지방으로 떠들고 뭘 내가 누구야 내가 알고 해. 당신들이 말이 정치하는 사람들이 지금 내가 얘기한 박정희 대통령의 그 여유로운 모습 지금 만약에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문통이 누구한테 뭘 심부름 했다든지 시켰다든지 아니면 술을 한 잔 줬다. 근데 안 받았다. 그럼 괘씸죄 걸리는 거 아니에요? 그냥 뭐가 쳐버리지. 이게 사람의 그릇과 그 사람의 지식, 그 사람의 경륜, 그런 것이 그 사람의 철학이 들어있는 사람이 이런 것을 박정희 대통령 같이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 박정희 대통령이 그걸 넘기고 그 사람을 중용으로 쓰고 그 사람을 믿어주고 신임하고 그 얼마나 박정희 대통령이 좋습니까? 아, 그때 당 뭐 거기 참석했던 그 장군들이 박정희 대통령이 존심이 상하겠습니까? 안 상하겠습니까? 그래도 여유롭게 다 그걸 풀고 그 사람을 나희필 장군을 중진으로 썼지 않았습니까? 이게. 그럼 이준석 지금 시대가 요즘에 얼마나 요즘에 인터넷이 발달돼 가지고 세계가 지금 참 모든 걸 다 알려주고 있는 시대 아닙니까? 옛날 같지도 않고. 근데 이준석 대표, 내가 대표인데 내가 누군데 내 말 안 들어. 그러면 당신이 지금 현재 이 대통령 후보 선거 나온 후보야? 당신 싹수가 놀라 틀렸어. 대표 그만둬야 돼. 이래가지고 앞으로 선거 치르다 당신 때문에 큰일 나겠어. 선거 교체해야 되는데 말이지. 이 좌파 정부가 또 들어서게 되면 이 나라 가지고 거들난다니까. 종전도 만들고 헌법도 개헌하게 되고 그런다니까. 아 참. 그래서 제가 이준석 대표에게 좀 알아봐. 이거 좀 들어라. 이런 거를, 이런 게 있는 걸 알아라. 예?
당신 같은 사람이 무슨 대표를 해. 대표 같은 소리 하고 있어. 응? 당신은 그 당의 직원도 안 돼. 아니, 그렇게 했다고 내가 누군데 내 말 안 듣는다고, 선대위를 끝나. 지금 대통령 선거가 지금 현재, 응? 두 달밖에 안 남았는데, 두 달 좀 며칠 더 남았죠. 응? 그랬는데, 지금 이렇게 할 때야, 지금? 당신이 그만두면 다른 사람이 제대로 할 수 있잖아. 무조건 이번엔 정권 교체하는데 모두가 모아야 돼. 야권 대통합도 해야 돼. 안철수도 끌어들이고, 국민혁명당도 끌어들이고, 조원진지도 끌어들이고, 공화당인가 뭐 거기도 끌어들이고, 모두가 다 합해가지고 무조건 압도적으로 당선을 시켜야 된다. 이거야, 나라가 제대로 가려면. 그저 당신들 이 면만 생각하고, 당신들 얼굴만 생각하고, 당신들 자리만 생각하고, 당신들 예? 거기 있는 모든 사람들은 다 당신들이 부하고 당신들의 쫄따구야? 당원들은 뭐야? 당신이나 당원들이나 다 똑같은 당원의 한 사람이야. 표를 투표하게 되면 한 표씩이야. 응? 대표 임기 기간까지만 대표를 갖다 해준 건 잘해라고 한 거 아니야. 그래서만 잘해야지. 이게 뭐 하는 거야, 이게. 나는 보다 보다 참 아주 이게 이래서는 안 된다. 지금 시간은 자꾸 가고 이렇게 해가지고 나라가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하는 거에 대해서 아주 염려가 됩니다. 그래서 오늘 방송은 그래서 박정희 대통령과 나희필 <laughs> 이름이 어렵다. 나희 기풀이자 나희필 장군의 있었던 이야기와 종교인으로서 철저한 종교 생활에서 했을 적에 하나님이 같이 한다는 그런 뜻과 그거에 견주어서 이준석 대표의 교만한 자세, 거만한 자세, 거기에 대해서 빗대서 좀 고쳐라, 달라져라, 그렇지 않으면 안 된다. 이렇게 해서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드렸습니다. 오늘 방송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추위에 잘 건강하십시오.